마케팅도 그 시기나 어떤 적절한 부분 딱딱 배치해야 될 곳에 배치를 하고 그런 걸 갖다가 체계적으로 잡아주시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마케팅에 돈을 쓰고 신경 쓰는 건 같은데도 성과가 훨씬 잘 나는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는 병원이 많이 정체된 분위기가 있고 그래서 좀 더 발전을 하고 싶은데 방법적으로 딱히 떠오르는 게 없었는데 세마를 우연찮게 알게 되고 소개도 받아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 마음가짐이 제일 바뀐 것 같아요. 그전에는 막연한 지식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고 했었는데 세마를 접하고 나서 아, 이런 것도 있구나, 이건 이렇게 해야 되구나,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거지만 그 다른 사람을 시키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발전을 시켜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걸 많이 알게 됐고, 그래서 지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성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마케팅도 그 시기나 어떤 적절한 부분 딱딱 배치해야 될 곳에 배치를 하고 그런 걸 갖다가 체계적으로 잡아주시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마케팅에 돈을 쓰고 신경 쓰는 건 같은데도 성과가 훨씬 잘 나는 것 같습니다. 많이 힘들지는 않고요. 병원이 발전해 나가는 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조금 힘든 부분도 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병원 일에 지장을 주는 정도로 힘들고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앞에 계셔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마케팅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씨에스나 씨알엠, 에이치알 이게 이제 실행해 나가고 그게 또 실행되는 결과를 보는 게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긴 한데 저 혼자서 머리 싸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.